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주는 이천십사 년의 끝과 이천십오 년의 시작을 함께합니다. 이맘때면 전국 곳곳에서 해넘이 해맞이 행사에 많은 사람들이 몰리곤 하죠. 지는 해와 떠오르는 해에 자신만의 의미를 부여하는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십이월 넷째 주 채널경남 종합소식 잠시 후 뵙겠습니다.
농협 안심 벌꿀. 수매부터 보관, 유통까지 농협의 이름으로. 농협의 대표 브랜드 안심의 이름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농협이 책임집니다. 농협 안심 벌꿀.
한우. 한우 하면 다들 떠오르는 것이 있으시죠? 청정산골 거창한우 드셔보셨나요? 쑥으로 쑥쑥 키워 맛도 영양도 프리미엄 애우.
이제부터 한우하면 거창, 거창 한우 애우입니다.
지역 자원의 공유와 활용을 통해 교류를 확대하기 위한 거창군 서울특별시 상생발전 우호교류 협약식이 십이월 이십육일 서울시청에서 열렸습니다. 거창군은 십이월 이십육일 서울특별시와 상생발전을 위한 우호교류 협약을 이홍기 거창군수, 박원순 서울특별시장, 정규인 재경 경남도민회장, 이정현 재경 거창향우회장과 향우 등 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체결했습니다. 서울시청 영상회의실에서 체결한 이날 협약은 서울특별시와 거창군이 함께 발전하는 적극적인 동반자로서 삶의 질과 복지를 증진시키는 데 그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서울 거창 대표 연극제 상호 참여 등 문화교류 활성화, 거창 명품 농특산물 유통 활성화를 위한 직거래 확대, 귀농귀촌 희망시민을 위한 맞춤형 지원, 서울 거창 지역 역사, 문화, 농촌 체험 활성화, 지역 관광지 축제 홍보 및 서울 시민 편의 증진 협력, 중장년층 도농 교류 일자리 발굴 연계 활성화 등 육 대 과제를 선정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날 이홍기 거창군수는 행정, 경제, 정치, 문화의 중심지인 서울특별시와 친환경 청정 거창군과의 우호 교류는 매우 뜻깊은 일이며 앞으로 다양한 분야로 교류를 확대해 상생하는 공동체로 발전해 나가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거창군은 사과 딸기 산업특구와 친환경 청정지역을 내세워 농특산물 판로 개척에 중점을 두고 서울시 직거래 장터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농산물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의 연계를 통해 교류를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경상남도의 대표적인 겨울축제인 제팔 회 금원산 얼음축제가 십이월 이십사일부터 열려 일월 이십삼일까지 이어지는데요. 축제를 알리는 개막식이 십이월 이십칠일 개최됐습니다. 삼십일 일간 이어지는 제팔 회 금원산 얼음축제가 금원산 자연휴양림에서 십이월 이십칠일 개막식을 열었습니다. 금원산 얼음축제는 눈과 얼음을 구경하기 힘든 경남 지역에 개최하는 최대 규모의 얼음축제인데요. 추억의 얼음썰매 타기, 동물 모양 등 서른 점의 얼음 조각 작품 전시와 얼음동굴, 얼음계곡 등 어른과 아이들이 함께 체험하고 아름다운 겨울 추억을 간직할 수 있는 가족 친화형 축제로 입장료와 주차료만 내면 얼음축제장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휴양림과 연계돼 있어 관람객의 휴식 공간 제공과 자연학습 장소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거창군은 그동안 제자리 걸음으로 어려움을 겪어왔던 농어촌 버스 터미널 이전 사업을 위해 업무 이행 협약을 맺었습니다. 거창 농어촌버스 서흥여객 터미널의 이전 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하기 위해 십이월 이십삼일 거창군은 상호 간 업무 이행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동안 시외버스와 농어촌버스 터미널 분리 입지로 국민의 많은 불편을 초래해 이천십 년부터 이전을 위한 기본 계획을 추진했지만 서흥여객 내부 사정상 진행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거창군의 다각적인 이전 방안 강구와 서흥여객 내부 결속, 자구적인 노력으로 업무 이행 협약을 체결해 본격적인 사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대평리 천 다시 일 번지 일원 삼천구백사십일 제곱미터 부지에 약 십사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돼 이천십오 년 일월 상호 간 부지 교환 등기와 건축 허가를 거쳐 이월 착공할 예정이며 유월 완공을 목표로 추진합니다. 이번 사업이 완료되면 광역교통망 구축으로 방문객들의 이용 편의를 도모하고 그동안 소음과 공해로 불편을 겪어왔던 거창읍 김천리 주민의 오십여 년 숙원이 해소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또한 서흥여객 부지 일부의 우회차로 개설과 교통체계, 환경 개선 등의 주변 정비를 통해 지역의 균형 발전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주민들의 불편이 많았던 고제면 하수내 경로당이 새로운 공간으로 변화해 십이월 이십삼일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하수내 경로당 준공식이 십이월 이십삼일 고제면 하수내 마을에서 이홍기 거창군수를 비롯한 도의원, 군의원과 면내 기관단체장, 마을 주민 등 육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기존 하수내 경로당은 장마철이 되면 누수가 발생하고 단열이 제대로 되지 않아 주민들이 사용하기에 불편이 많았습니다. 이에 군비 구천육백만 원을 지원받아 수세식 화장실 등을 갖춘 현대식 건물로 탈바꿈했습니다. 김종태 마을이장은 오늘 경로당 준공으로 건강하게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어 마을 주민 모두가 기뻐한다며 소감을 전했습니다. 하수내 경로당은 마을 어르신의 쉼터로서의 기능은 물론 주민의 상호 친목과 화합을 다지는 소중한 공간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거창군이 환경부에서 주관한 제육 회 그린시티 공모에 선정돼 국무총리 표창을 수상했었죠. 이에 십이월 이십삼일에는 그린시티 선정 현판식이 진행됐습니다.
수상하였으며 오늘 현판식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거창군은 십이월 이십삼일 거창군청에서 그린시티 선정 현판식을 가졌습니다.
이상으로
제육 회 그린시티 공모에서 국무총리 표창을 수상한 거창군은 환경부가 배부한 현판을 군청 현관에 달아 다시금 그린시티 지정을 축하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일 회를 시작으로 매 이 년마다 개최하여 올해 육 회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린시티는 농촌이라는 지역의 특성에 맞게 마을 도랑을 깨끗하고 생태적인 생활 공간으로 회복해 농촌의 공동체적 삶의 중심으로 되돌리는 생태 복원 사업을 펼친 것이 큰 호평을 받아 선정됐습니다.
따라가신 대로 삼 년 연도까지 이렇게
이에 이홍기 군수는 거창군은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녹색성장 모델 도시로 앞으로도 환경과 경제가 상생하는 녹색도시 조성을 통해 한국의 프라이부르크, 녹색에너지 자립도시를 향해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개인정보 및 정보보안 직장교육이 십이월 이십삼일 거창군 신규 임용 공무원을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 거창군은 십이월 이십삼일 군청 대회의실에서 지난 구월 신규 임용된 서른 명의 직원을 대상으로 개인정보 및 정보보안 직장교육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신규 직원 복무와 보안교육, 행정 업무 처리 시 개인정보를 취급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정보 유출 사례, 보안 및 비밀에 관한 일반 사항, 국가공무원법상 칠 대 복무규정, 보안 위협 요인, 비밀관리 일반 사항 등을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또한 전자 본인 서명 사실 확인 제도에 대한 동영상 시청, 공무원 행동강령 준수, 공무원으로서의 품위 유지, 보안 사항 등의 내용을 전달했습니다.
어떤 말로 여러분의 이천십사 년을 뜻깊게 마무리할 수 있을까요? 교수신문은 이천십사 년 올해의 사자성어로 지록위마를 선정했습니다. 지록위마는 사슴을 가리켜 말이라 일컫는다는 뜻으로 고의적으로 옳고 그름을 바꾸는 것을 말합니다. 올해 우리 사회에서 이 지록위마의 모습이 그만큼 많이 드러났다는 의미겠죠. 이렇듯 한 해를 마무리할 때는 늘 아쉬움만 남는 것 같은데요. 내년에는 조금 더 성숙한 모습 기대해 봅니다. 지금까지 채널경남 종합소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프랑스 르몽드, 독일 슈피겔, 대한민국에는 채널경남 신문이 있습니다. 채널경남은 냉철한 시각과 진단으로 지역 현안을 취재합니다. 깔끔한 신문 디자인으로 독자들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는 채널경남. 신문 속에 지식의 샘물이 샘솟습니다. 채널경남은 저널리즘의 모범을 보여줍니다. 언제나 정확한 정보와 함께 명료하고 균형 잡힌 논평이 있습니다. 채널 경남은 신문을 뛰어넘어 지성의 도서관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역 현안, 문화, 지역경제 분야를 정론으로 다루고 있는 채널 경남. 지금 바로 구독 신청하십시오.
시간이 생명이다. 죽느냐 사느냐. 당신의 이야기가 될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질환을 소개할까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전체 사망 십 퍼센트, 연간 이만 오천여 명 사망. 우리나라 단일 질환 사망 원인 일 위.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한순간에 장애를 남기거나 목숨을 앗아가는 뇌졸중. 별 대수롭지 않게 여겨 더욱 위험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럼 뇌졸중 직접 경험해본 사례자를 통해 알아보시죠. 평소 고혈압을 앓고 있는 김모 씨는 요즘 이사 문제로 정신없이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잠에서 일어난 김모 씨는 집안일을 하는데 갑자기 오른쪽 팔에 힘이 없어지면서 물건을 떨어뜨리게 되고 시야가 흐려지면서 사물이 제대로 보이지 않는 증상을 잠시 동안 겪게 됩니다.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럴 수 있겠다 생각하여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이삿짐을 싸는데 다시 오른쪽 팔과 다리에 힘이 약해지고 말하기가 힘들어져서 뇌졸중을 의심하고 급히 일일구에 전화를 하여 구급차로 응급실에 도착하였고 혈전 용해술과 뇌졸중 집중치료실에서 치료를 잘 받아 심각한 후유증 없이 퇴원하였습니다.
또한 다른 사례자를 보겠습니다. 영업사원 박모 씨는 요즘 밀려드는 업무 때문에 정신없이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영업을 하기 위해 후배 이모 씨와 같이 거래처를 향하는 중 왼쪽 팔과 다리에 힘이 약간 빠지면서 핸들을 놓치는 바람에 전봇대와 충돌하는 사고가 나게 됩니다. 다행히 두 사람은 안전벨트를 하고 있어서 큰 부상은 없었습니다. 후배 이모 씨는 교통사고 나기 전 발생한 박모 씨의 증상이 뇌졸중으로 생각하고 빨리 병원에 가보자고 하였지만 박모 씨는 마비가 심하지 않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지나치게 됩니다. 그날 저녁 남은 업무를 위해 늦게까지 일을 하던 박모 씨는 왼쪽 팔다리에 마비가 심해지면서 쓰러지게 되었고 후배 이모 씨가 뒤늦게 박모 씨를 발견하고 일일구에 신고를 하여 응급실에 왔으나 반신불수라는 뇌졸중의 후유증을 겪게 되었습니다. 뇌졸중 증상으로는 갑자기 한쪽 팔다리가 힘이 빠지고 눈이 잘 안 보이거나 물체가 두 개로 보이며 발음이 어눌해지거나 대화가 안 되고 어지럼증으로 비틀거리며 중심을 잘못 잡고 심한 두통과 오심, 구토의 증상 등이 갑자기 나타날 때는 즉시 일일구를 누르십시오. 뇌졸중의 경고를 무시한 죄, 죽음의 길로 들어설 수 있다는 사실 명심하십시오. 죽느냐 사느냐, 그 선택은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시간이 생명이다.
수십 번의 실패와 도전을 감당해본 적 있는가? 모두가 물러설 때 끝까지 맞서본 적 있는가? 심장이 뛰는 소리에 인생을 걸어본 적 있는가? 누군가는 열정이라 부르는 것, 우리가 레드라 부르는 것. 레드, 그것을 가져라. Get red. Red face.